지구촌 곳곳에 숨어있는 소식을 전합니다. 아침엔 세계는. 전용기를 타고 공항에서 영접을 받는 것, 이런 국빈 대접은 대통령들만 받는 게 아닙니다. 벨기에 공항을 떠들썩하게 만든 주인공 만나보시죠. 요란한 분장을 한 환영 인파들 모두 즐거운 얼굴로 누군가를 맞이합니다. 총리까지 나와서 오늘의 주인공을 기다리는데요. 누군지 궁금하시죠? 자, 드디어 정체를 드러낸 주인공. 바로 중국에서 온 자이언트 판다 한 쌍입니다. 국가 간 관계 발전을 위해서 중국이 상대국에 판다를 보내는 일명 판다 외교의 일환으로 시행된 건데요. 벨기에를 방문하는 고위 인사들을 환영하는 것이 이 판다의 주요 임무라고 합니다. 앞으로 벨기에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외교관 역할 잘 해내길 기대합니다. 따뜻한 날씨, 해변에서 벌어지는 축제. 추운 겨울엔 마냥 부러운 풍경이죠. 그곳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이파네마에서 온 소녀라는 유명한 노래가 있죠. 여기가 바로 그곳, 브라질의 이파네마 해변입니다. 화끈하게 수영복을 입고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드는 사람들, 모두들 즐거워 보이는데요. 며칠 앞으로 다가온 리오 카니발을 앞두고 이같이 흥겨운 풍경이 벌어진 겁니다. 본격적인 시작되기 전 이 정도 열기라면 진짜 카니발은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되는 리오 카니발에는 약 300만 명이 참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스피드 스케이팅. 그저께 폐막한 소치올림픽에서도 인기 종목이었죠. 올림픽이 끝나서 좀 허전하셨다면 이 경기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미네소타주 출발선에 선 4명의 선수가 질주를 시작합니다. 약 500m 길이의 빙판 코스를 시속 70km의 속도로 질주하는 Crashed Ice World Championship 현장인데요. 점프, 트위스트 등 위험한 구간이 많아서 복장도 아이스하키 선수처럼 중무장을 했습니다. 부딪히고 넘어지고 시작할 순 있어도 멈출 순 없는 이 죽음의 레이스. 더 강렬하고 자극적인 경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이색 경기입니다. 직접 만든 모형 비행기를 설명하는 남자, 곧 시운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비행기를 잠시 놓아둔 틈을 타서 다람쥐 한 마리가 살금살금 다가옵니다. 겁도 없이 조종석에 착석하더니 그대로 출발! 멋지게 이륙합니다. 카메라에 잡힌 다람쥐의 모습, 본인도 꽤 당황한 것 같죠? 자, 하지만 곧이어 회전까지 소화하는 놀라운 비행 실력을 보여줍니다. 한참을 비행한 뒤 착륙까지 멋지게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주인이 오기 전에 줄행랑을 치는데요. 비행기를 훔친 이 도둑 다람쥐, 이참에 아예 조종사로 한번 키워보면 어떨까요? 자, 저는 내일 더 놀라운 지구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침엔 세계는.